백내장을 예방하는 방법. 백내장을 예방하는 방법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. 다음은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. 건강한 식습관 유지. 식이섬유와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여 눈 건강을 지원합니다. 특히 비타민C, E, 아연, 베타카로틴 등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흡연을 피하거나 줄이기. 흡연은 백내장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흡연을 피하거나 흡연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전한 태양광 보호. 자외선이나 자외선 B UVB를 차단하는 안경이나 모자를 착용하여 눈을 보호하세요. 안전한 안경 사용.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안전하게 사용하여 눈을 보호하세요. 필요한 경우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사용하세요. 규칙적인 안과 검진. 규칙적인 안과 검진을 받아 눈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시력 변화나 눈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세요. 당뇨병 관리. 당뇨병이 있는 경우 혈당 수준을 관리하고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눈 건강을 유지하세요. 당뇨병은 백내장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운동. 규칙적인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도와줍니다. 이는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환경 유지. 눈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하고 적절한 환경을 유지하세요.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안전경고를 따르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유지하세요. 적절한 안식과 안눈 운동. 긴 시간 동안 화면을 바라보거나 눈에 부담을 주는 활동 후에는 충분한 안식을 취하고 꾸준한 안눈 운동을 통해 눈의 피로를 줄이세요. 이러한 방법들은 백내장을 예방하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백내장에 대한 위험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으므로 규칙적인 안과 검진 및 전문의와의 상담이 중요합니다.